할렐루야. 오늘 아침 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예배의 주인 되시며 오늘도 우리의 찬양과 우리의 마음을 받으실 선하신 주님 앞으로 겸손히 나아갑니다. 오 주님, 당신은 내 삶 구석구석까지 감찰하시며 나를 응원하시는 분, 내 길을 밝혀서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며 나를 격려하시는 분, 크고 작은 갈등을 겪곤 하지만 항상 결국 당신을 선택합니다. 나의 유일한 고백의 대상은 오직 아름다운 당신뿐입니다. 나의 유일한 고백의 대상은 오직 아름다운 당신뿐입니다. 나의 예배를 받으소서, 홀로 영광을 받으소서. 주여, 나의 주여. 처음부터 고백합니다. 오 주님, 당신은 내 삶 구석구석까지 감찰하시며 나를 응원하시는 분, 내 길을 밝혀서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며 나를 격려하시는 분, 크고 작은 갈등을 겪곤 하지만 항상 결국 당신을 선택합니다. 나의 유일한 고백의 대상은 오직 아름다운 당신뿐입니다. 나의 유일한 고백의 대상은 오직 아름다운 당신뿐입니다. 나의 유일한, 나의 유일한 고백의 대상은 오직 아름다운 당신뿐입니다. 나의 유일한 고백의 대상은 오직 아름다운 당신뿐입니다. 나의 예배를 받으소서, 홀로 영광을 받으소서. 주여, 나의 주여.
제12장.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만 참으로 백성이로구나. 너희가 죽으면 지혜도 죽겠구나. 나도 너희같이 생각이 있어 너희만 못하지 아니하니 그 같은 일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하나님께 불러 아뢰어 들으심을 입은 내가 이웃에게 웃음거리가 되었으니 의롭고 온전한 자가 조롱거리가 되었구나. 평안한 자의 마음은 재앙을 멸시하나 재앙이 실족하는 자를 기다리는구나. 강도의 장막은 형통하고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는 자는 평안하니 하나님이 그의 손에 후히 주심이니라. 이제 모든 짐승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네게 가르치리라. 공중의 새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또한 네게 말하리라. 땅에게 말하라. 네게 가르치리라. 바다의 고기도 네게 설명하리라. 이것들 중에 어느 것이 여호와의 손이 이를 행하신 줄을 알지 못하랴. 모든 생물의 생명과 모든 사람의 육신의 목숨이 다 그의 손에 있느니라. 입이 음식의 맛을 구별함같이 귀가 말을 분간하지 아니하느니라. 늙은 자에게는 지혜가 있고 장수하는 자에게는 명철이 있느니라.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고 계략과 명철도 그에게 속하였나니 그가 헐으신즉 다시 세울 수 없고 사람을 가두신즉 놓아주지 못하느니라. 그가 물을 막으신즉 곧 마르고 물을 보내신즉 곧 땅을 뒤집나니 능력과 지혜가 그에게 있고 속은 자와 속이는 자가 다 그에게 속하였으므로 모사를 벌거벗겨 끌어가시며 재판장을 어리석은 자가 되게 하시며 왕들이 맨 것을 풀어 그들의 허리를 동이시며 제사장들을 벌거벗겨 끌어가시고 권력이 있는 자를 넘어뜨리시며 충성된 사람들의 말을 물리치시며 늙은 자들의 판단을 빼앗으시며 귀인들에게 멸시를 쏟으시며 강한 자의 띠를 푸시며 어두운 가운데서 은밀한 것을 드러내시며 죽음의 그늘을 광명한 데로 나오게 하시며 민족들을 커지게도 하시고 다시 멸하기도 하시며 민족들을 널리 퍼지게도 하시고 다시 끌려가게도 하시며 만민의 우두머리들의 총명을 빼앗으시고 그들을 길없는 거친 들에서 방황하게 하시며 빛없이 캄캄한 데를 더듬게 하시며 취한 사람같이 비틀거리게 하시느니라.
사랑하는 라이프처치 성도 여러분, 오늘은 욥기 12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합니다. 욥이 반론을 펼칩니다. 해설 보면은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줄이죠. 욥은 친구들의 말을 들으면서도 자신이 무지한 존재로만 취급받는 것에 반박합니다. 반박을 하는데요. 2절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너희만 참으로 백성이로구나. 너희가 죽으면 지혜도 죽겠구나. 밑에 새번역 성경을 보니까 더 실감나죠. 지혜로운 사람이라곤 너희밖에 없는 것 같구나. 너희가 죽으면 지혜도 너희와 함께 사라질 것 같구나. 그러면서 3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나도 너희 같은 생각이 있어 너희만 못하지 않는다. 나도 그거는 알고 있다. 라고 하면서 반박을 하죠. 이 친구들의 논리는 뭡니까? 고난 곧 죄의 결과다. 네가 지금 고난당하니까 네가 죄진 거고 네가 잘못한 게 있으니까 분명히 하나님이 그 벌로 너에게 고난을 주신 거다. 아주 단순하게 신앙과 삶에 대해서 공식화하고 있었던 그 당시에 사람들이 갖고 있었던 그 생각을 깨뜨리는 거죠. 어찌 보면 욥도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친구들의 그 말을 들으면서 욥은 계속해서 생각하는 거죠. 혹시 나도 그러진 않았을까? 물론 내가 잘못하고 특별하게 하나님의 죄를 지어서 고난을 당한 건 아니지만 그 친구들의 말을 들으면서 자기가 옛날에 그 누군가에게 혹 상처를 주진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 밑에서 조금 더 해설을 볼게요. 위에서 네 번째 줄인데요. 신앙의 지혜는 아는 것보다 듣는 것에서 자랍니다. 듣지 않는 확신은 오히려 타인의 상처를 깊게 파고드는 칼이 됩니다. 어찌 보면 너무나도 단순화했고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는 무지했고 그리고 막상 내가 그 상황이 되면 나도 똑같은 사람일 수 있는데 마치 나는 아닌 사람인 것처럼 그렇게 행동했던 그 모습을 욥은 친구들을 통해서 자기 모습을 보며 그리고 친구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그는 생각하고 회개를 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라이프처치 성도 여러분, 우리도 연약한 인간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는 그 말 속에 교만은 없는지, 그리고 친구들의 말을 통해서 나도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진 않는지, 말을 하기보다는 때로는 들어주고 기다리고 함께 기도해 줄 수 있는 성숙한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이어서 보면 욥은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욥은 뭘 하고 있냐? 10절에 모든 생물의 생명과 모든 사람의 육신의 목숨이 다 그의 손에 있느니라. 즉 하나님이 모든 것을 쥐고 계시고 하나님의 그 주권 가운데 있음을 고백합니다. 결국 욥은 고통스럽지만 결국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죠. 우리 큐티책 해설을 보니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욥은 고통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합니다. 모든 생명의 숨결이, 모든 사람의 영혼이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선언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그가 하나님을 붙들고 있다라는 증거죠. 여러분, 우리의 해석은 한계가 있어요. 우리의 해석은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머리로 하나님을 다 할 수 없어요. 한 가지, 하나님께 모든 주권이 있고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 그 하나님을 우리가 신뢰하며 나가는 겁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막막하고, 그러나 하나님께서 분명한 계획과 섭리 가운데 여러분을 인도하고 계심을 오늘 믿으시고, 그 고백이, 욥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결국 아무것도 보이지 않지만 욥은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욥기를 묵상하면서 많은 생각이 들지요. 마치 내 이야기인 것 같고 친구들의 모습이 내 모습인 것 같고, 그리고 답답하고 이해할 수 없지만 우리는 그저 절대자이신 하나님을 기다리는 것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것만큼 우리는 알게 되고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것만큼만 우리는 보게 되는 거죠. 우리 인간의 절대자 앞에서 정말 지극히 작은 인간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라이프처치 성도 여러분, 오늘 그 하나님의 크심 앞에서 우리의 작음을 깨닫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나아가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통해 생각하겠습니다. 첫 번째, 나는 다른 사람의 아픔 앞에서 내 확신을 강요하고 있지 않습니까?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손길이 보이지 않을 때 나는 무엇을 붙들고 있습니까?
오늘을 위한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주님, 제 확신이 다른 이를 누르지 않게 하시고 고통 중에서도 주님의 손을 붙드는 믿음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